Let's Ace! 안녕하세요. ACE ETF입니다. 다른 자동차 메이커의 완성차 업체가 테슬라의 카메라 등을 사용하는 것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몇 달 안에 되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제공한다고 하면은 장단점 같은 경우 우선 장점으로는 타사로부터의 데이터를 얻을 수 있다는 점이 있을 수가 있고요. 왜냐하면 테슬라의 자율주행은 계속 연산학습을 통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테슬라 오너들이 가지고 있는 기록들을 다 저장을 해서 학습을 시켜서 자율주행 기술이 발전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당연히 다른 완성차 업체로부터도 제공을 하게 되면은 그 정보들이 함께 더 모이겠죠. 반면 단점이라고 하면은 본인들의 핵심 경쟁력을 다른 경쟁 업체들에게 힘을 실어주는 격이란 점에서 다소 우려스러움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결국은 가격이 중요한 이슈라고 할 수 있죠. 테슬라는 기존 자동차 산업의 게임의 룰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단순히 내연기관 자동차를 이 전기차로 바꾸는 차원이 아니라 자동차를 일종의 데이터 플랫폼 비즈니스의 수단으로 재정의한 것에서 바로 그 시작점을 달리하고 있는데요. 기존의 자동차 업체들이 이 자동차 자체를 팔아서 이윤을 남기는 것이 최종의 목표였다면 어떻게 보면 테슬라는 이 자동차를 파는 것보다 자동차를 팔아서 거기에서 딸려오는 여러 가지 이 서비스를 파는 것에 훨씬 더 큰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자동차가 수익을 내는 기반이 아니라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그런 디바이스 또는 수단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예로 한번 FSD를 한번 들어볼까요? 기존 자동차 회사는 자동차 자체를 팔아서 이윤을 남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동차를 사실 한번 팔고 나면 추가적인 이윤을 남길 수 있는 방법은 극히 제한적입니다. BMW 같은 경우는 작년 한 7월이죠. 한국에 BMW 구독 서비스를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열선 시트 같은 거에 대해서 월 구독료를 받겠다고 했는데 엄청난 논란이 돼서 국내에서는 이 계획을 바로 없앴죠. 근데 테슬라는 조금 다릅니다. 테슬라의 구독 서비스 FSD 같은 경우에는 구독 서비스 상품의 가격이 $12,000에 팔고 있는데요. FSD 같은 경우는 현재 주행 보조 기능에 머물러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완전 자율주행에 가장 근접한 수준으로 차츰 업데이트를 할 예정이고 추후에 새로운 고객은 테슬라의 팬덤, 그다음에 자동차 이 자율주행의 완성도, 그리고 테슬라의 브랜드 파워 같은 것을 고려한다면 값비싼 비용을 내고 FSD 소프트웨어를 구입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만큼 테슬라의 수익도 늘어나겠죠. 자동차 한 대 팔았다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때부터 시작이고요. 어떻게 보면 애플이라는 기업과 좀 비교하면은 좀 이해가 조금 더 쉬우실 것 같습니다. 애플도 단순히 기계를 파는 거에 대한 수익도 당연히 크지만은 거기서 파생되는 그런 소프트웨어에 대한 수익도 갈수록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테슬라의 비즈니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규모나 확장 가능성을 따져보면 기존의 완성차 업체가 가지고 있는 스케일과는 아예 다른 그런 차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전기차의 70%는 테슬라인데요. 유럽 같은 경우는 standard charging plug가 있는 반면에 미국은 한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까지 세 가지를 유지할 수는 없는데요. 이 GM과 포드는 이 테슬라의 차징 서비스를 적용할 예정이라고 하죠. 테슬라는 supercharging 장소를 약 5,000개까지 늘린 상황이며 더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테슬라는 뭐 모델이나 다른 환경에 따라 조금은 다를 수 있습니다만 최대 555km 정도의 운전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실 내연기관과 큰 차이가 나지는 않는 수준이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장기간, 더 장거리 운전할 수 있도록 개선시켜가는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미국에서 봤을 때 저희가 뭐 쇼핑몰 같은 경우 둘러봤는데 이 전기차 충전소가 많습니다. 많은데 이 전기차 충전소의 대부분은 바로 멀리서 볼수록 이 T자 로고가 보입니다. 대부분의 테슬라 차저가 굉장히 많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 테슬라의 충전 시스템이 이미 미국에 굉장히 많이 깔려져 있다라고 저희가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선 테슬라는 미국, 뭐 유럽, 아시아 다른 뭐 여타 완성차 업체 대비해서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영업이익률이 압도적으로 높다는 것입니다. 우선 전기차 기업들만 비교를 하게 되면 비야디라든지 아니면 니오 같은 기업들은 전기차만 놓고 봤을 때는 수익성은 테슬라 대비해서 그렇게 높지 않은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자동화가 워낙 잘 되어 있는데요. 그냥 로봇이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2만 달러로 자동차, 전기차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이 이 테슬라의 큰 장점이기도 합니다. 물론 지금 당장 2만 달러는 아니고 향후 2만 달러까지 충분히 낮출 수 있다라고 발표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내연기관차와 대비하더라도 굉장히 가격 경쟁력이 높은 상황인 거죠. 테슬라의 가격 인하 정책, 그 다음에 뭐 IRA 보조금에 따라 가지고 기존의 다른 뭐 럭셔리 세단 대비해서도 테슬라의 가격이 매력적인 수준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예전엔 전기차가 좀 가격이 좀 비싸서 고민하는 분이 많아지셨는데 전기차 가격이 떨어지게 되기 때문이니까 훨씬 더 선택의 폭이 넓어졌다라고 저희가 볼 수 있겠죠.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던 이 사이버 트럭이 올해 하반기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미 사이버 트럭 같은 경우는 시승하는 그런 위장막을 가린 그런 차량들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죠. 실제로 공개가 또 되기도 했었는데 이 차를 보면 많은 분들이 느끼시는 게 좀 충격적입니다. 네, SF 영화에 나오는 그런 디자인, 그 다음에 우주항공 기업인 스페이스X의 기술을 활용하여 개발된 소재이기 때문에 기존에 보고 있었던 그런 흔히 말하는 픽업 트럭과는 좀 디자인이 다르죠. 근데 이 사이버 트럭에 대한 관심도가 매우 높습니다. 우선 그 예약 대수만 하더라도 150만 대, 2022년 테슬라 판매량인 130만 대보다 훨씬 더 높은 수치인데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 SUV와 그 픽업 트럭의 신차 판매 비중이 70%를 넘어갈 정도로 굉장히 SUV와 픽업 트럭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 굉장히 사이버 트럭이 실제로 출시했을 때 굉장히 큰 관심을 이어갈 것으로 보고 있고, 테슬라의 그 사이버 트럭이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나오고 그다음에 가격대도 굉장히 좀 trim에 따라 좀 다릅니다만 제일 싼 건 한 4천만 원대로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능한 이유가 바로 이 기가 프레스에서 요 테슬라 이 사이버 트럭을 그대로 찍습니다. 그래서 훨씬 더 빠른 생산, 그 다음에 또 그 합리적인 가격으로 대량 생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만큼 좋은 가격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만약에 150만 대가 전체가 다 생산된다라고 하면은 대략적으로 한 100조 원 이상의 매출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요. 물론 요 상품 같은 경우는 그 예약하는 비용이 100달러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판매량이 이어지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예약 대수만 보게 되면은 굉장히 큰 이슈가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테슬라 기가팩토리 방문기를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테슬라 이외에 RIVIAN, LUCID와 같은 전기차 기업들이 어디까지 왔는지 기타 플랫폼 기업 방문 스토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ACE ETF였습니다. 감사합니다.